아차산은 300고지긴 하지만 엄청 바위가 넓게 분포되어 있어서 아주 운치 있는 산입니다. 여기 깔딱고개인데 요것만 지나가면 능선을 탄다는, 그 처음에 오는 사람들은 낮은 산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처음에 긴장하다가 올라가고 난 다음에 요거 올라가면 애기합니다. 아, 그나저나 정말 완전 가을이다. 하늘이 왜 이렇게 이쁘냐. 오늘은 농장 대신 아차산행으로 심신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아, 좋다, 가을. 유명한 아차산 팔각정이 소나무 뒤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는 올라가는 요 바위 등산로가 처음에 조금 힘들지만 압권이라는, 역시 여기도 하늘은 어쩜 이렇게 하늘이 심해처럼 깊어 보이냐. 아, 완전 가을이네. 돌산을 걸어 올라오면 이렇게 유명한 아차산 상징 고구리정이 보이고, 아래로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강이 내려다 보이기 시작하고 롯데타워가 우뚝 서서 경관을 더욱 멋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뭉게구름, 아, 정말 뭉게구름이네. 이 비둘기는 산에 와서 등산객들이 주는 과자 받아 먹느냐고. 아유, 영악해요, 이 비둘기. 바위 위에서 말이지. 이곳에선 저렇게 보이는 것처럼 서울 시내를 바라보는 뒷모습 인생샷들을 많이 찍는다는 아차산 돌길 등산로 끝에 있는 가장 멋진 viewpoint. 다음에 두 분 내가 뒷모습 인생샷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지 홀로 올 기회가 있겠나?
고구려정을 지나서 둘레길, 한강변 둘레길로 접어들었는데, 이 코스는 걷는 내내 이렇게 한강이 조망이 된다는, 그래서 지금부턴 능선길이라 별로 힘들지 않은데, 저기 보이는 게 워커힐 호텔 옆에 워커힐 인도와 골프장. 아차산은 돌산임에도 이렇게 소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고 많아서 걷는 내내 아주 피톤치드 공기가 특별히 더 좋은 것 같다는. 오늘은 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람도 솔솔 불고 참 아주 우리나라 사계절이 있는데 다 좋지만 오늘은 뭐 그 중에서도 손가락 안에 드는 날이네. 자, 이렇게 둘레길이 계속 이어지고 조금 있다가 내가 가고자 하는 나만의 아지트가 나옵니다. 기다려주세요. 둘레길이 이렇게 돌이 좀 많긴 하지만 나무가 울창해서 계속 걷는 내내 그늘진다는, 그래서 더 운치 있고 덥지 않고 유유자적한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보이면 이렇게 계속 한강변이 보이는 지금 둘레길. 아, 좋다. 아직은 단풍이 많이 들진 않았는데 곧 오메 단풍 들고 쏘겠네. 하늘과 굴참나무 잎이 아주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는 아차산, 그 유명한 아차산 범굴사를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자, 그 유명한 범굴사에 도착했습니다. 아차산에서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너무너무 한강 뷰가 멋있는 절. 여기가 바로 대웅전이고, 이렇게 돌아서서 앞을 내다보면 강동구가 전체 다 조망되는 한강과 더불어 멋진 뷰를 자랑하는 아주 아차산에서 유명한 절 범굴사. 늘 느끼는 건데 우리나라 좋은 사찰들은 아주 명당 자리에 있어요. 배산임수, 뒤에는 아주 산으로 아늑하게 막아주고 앞으로는 멋진 임수, 물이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 가을국화, 야생국화. 아, 이거 향이 좋아요. 조그마도, 아, 이게 일반 뭐냐면 양식, 하우스에 있는 거랑 냄새가 비슷하네. 어우, 엄청 향이 좋아서 한번 이렇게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자, 오늘의 목적지 범굴사 및 소나무 군락지. 내가 아주 가끔 와서 소나무 사진 많이 찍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차산의 쉼터. 아, 이런 소나무는 아주 예술입니다. 어떤 때는요, 여름에 연세 지긋한 분들은 여기서 해먹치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은 아니겠지, 한참 쉬었다 가고 그럽니다. 지금도 이렇게 곳곳에 소나무 향 맡으면서 연세든 분들 쭉 앉아서 식사하고 있어요. 우리 이제 언제 한번 그 포천 농장만 가지 말고 여기서 힐링하는 것도 어떤 엄청 좋은 경험일 겁니다. 자, 이제 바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숨어있는 아지트로 갑니다. 오케이, 드디어 도착. 토요일이라 아무도 없습니다. 일요일날 오후에 오면 이 자리 쟁탈전이 엄청 치열한데, 아, 지금 얘기한 대로 범굴사 밑에 소나무 쉼터, 가장 한강이 잘 보이는 나만의 비밀 공간 와서 이렇게 마지막 그림을 찍고 있습니다. 구교수 김기장 현재 이리 초대하는 상상을 하면서 지금부터는 이제 싸온 장수 막걸리와 도시락 까기 시작하고 좋은 음악 들으면서 쉬었다 내려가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